자, 먼저 우리가 어, 할 내용은 첫 번째로 공부할 내용은 욕구라는 거에 대해서 공부를 하려고 해요. 자, 우리 욕구라는 얘기는 굉장히 많이 뭐 들어봤죠. 욕구. 그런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욕구라는 것과 사회복지에서 말하는 욕구라는 거는 다른 의미가 있어요. 자, 이제 저희 수업 시간에 사회복지 공부를 하면서 욕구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듣게 될 거예요. 자, 이제 뭐 우리가 친구가 어디를 갔는데 친구가 예쁜 옷을 입거나 혹은 예쁜 가방을 들고 나오면 아, 나도 저거 사고 싶다. 이런 생각 들 수 있어요. <laughs> 자, 우리 그거를 욕구라고 하나요? 그거는 욕망이죠. 욕망. 아, 저거 사고 싶다. 저거 갖고 싶다. 이거는 인간의 욕망이에요. 그쵸? 그런데 사회복지에서 얘기하는 욕구라는 것, 굉장히 욕구라는 건 중요한 개념인데요. 자, 욕구라는 것은 우리 사람이 살아가기 위해서 반드시 갖춰야 될 어떤 조건이 꼭 있어야만 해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이제 뭐 의식주, 음. 사람이 먹기도 해야 되고 입기도 해야 되고 어, 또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주거 공간도 있어야 되죠. 그 의식주가 기본적으로 우리가 인간이 인간답게 살아가는데 가장 필수적인 그런 상태를 얘기하죠. 그런데 이 의식주, 우리가 기본적으로 겨울에는 따뜻한 옷을 입어야 되고 여름에는 시원한 옷을 입어야 되고 그거 당연하잖아요. 그쵸? 그런데 어떤 사람은 여름인, 겨울에도 한겨울에도 두꺼운 옷이 없, 따뜻한 옷이 없어서 아주 얇은 옷만 입어야 된다거나 혹은 어떤 사람은 어, 집에 난방을 하지 못하고 아주 추운 방에서 지내야 된다거나 혹은 온 집에 곰팡이가 다 있는 상태로 집에 살아야 된다거나, 이거는 우리가, 우리가 기본적으로 아, 그래도 이거는 사람이 살아가기 위해선 이 정도는 해야지, 이거가 충족되지 못한 결핍된 상태이죠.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인간이 살아가는 데 기본적인 상태가 충족되지 못한 상태, 결핍된 상태, 우리는 그거를 사회복지에서 뭐라고 한다? 욕구라고 합니다. 욕구.
그래서 인간이 특정 상황에서 지니고 있는 목적의 달성에 필요한 어떤 조건이나 대상을 확보하지 못함으로써 야기된 결핍 상태, 네, 이것을 욕구라고 하죠. 물론 이런 의식주 같은 우리가 인간이 살아가는 데 기본적인 조건도 있지만 이런 의식주 말고도 우리가 기본적으로 인간이 살아가기 위해서는 타인과의 원만한 관계라든가 또 가족 간의 어떤 어, 관계라든가 이런 것도 안정적인 게 굉장히 필요하죠. 그런 것도 되지 못한 것, 욕구죠. 또 내가 직장을 가져서 경제활동을 해야 되는데 반드시 경제활동을 해야지 내가 어, 살아갈 수가 있는데 경제활동을 하지 못해요. 욕구 상태죠. 자, 그런 것을 우리가 욕구라고 얘기를 합니다. 즉, 어, 여기 제가 도식으로 이렇게 설명을 해놨는데 욕구라는 것은 자, 인간이 도달하고자 하는 어떤 상태가 있는데 그 상태에서 현재 상태만큼 오차가 발생한 것, 내가 도달하고 싶은 것, 인간이 살아가기 위해서 도달해야 되는 상태는 이만큼인데 어떤 일정한 상태가 있는데 현재 나의 상태는 옷도 없고 직장도 없고 가족과 관계도 너무 나쁘고 주거 환경도 굉장히 불안정하다면 예, 인간은 그만큼의 욕구가 발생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사회복지에서는 인간의 욕구라는 개념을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자, 뒤에 가면 왜 이 욕구가 사회복지에서 중요한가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욕구는 어, 또 이런 말씀드린 대로 기본적인 욕구가 있죠. 의식주와 관련된 생존의 욕구, 궁핍이나